1절입니다. 31절에는 눈이 열렸는데 부정과거형으로 순간적으로 끝낸 동작을 나타냅니다. 주님께서 떡을 떼어 열려 알아본 것을 가리키는데 그들에게서 사라지셨다가 나옵니다. 헬라 문학에서는 초자연적인 은폐를 나타내는데 주로 사용하였으며 볼 수 없게 되었다는데 분명하게 되었다는 뜻도 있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볼 수 있는 육신을 지니고 계셨지만 부활 후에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보이지 않는 선명한 영적 몸으로 바꾸셨는데 그는 지금도 우리 눈에 보이지 않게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죠. 때로 그는 낯선 길손처럼, 때로는 헐벗고 굶주린 이웃으로 만나주시기도 합니다. 마태복음 25장 31절에서 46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2절입니다. 32절에는 성경을 풀이해 주실 때인데 앞서 눈이 열려요 똑같은 단어입니다. 성경을 열어주실 때를 의미하는데 성경은 하나님의 계시, 즉 열어보심으로 성경의 참뜻을 알려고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 마음의 문을 열어주셔야만 합니다. 뜨거워지지가 나오는데 현재 분사로서 불타다, 빛을 내다의 뜻이고 계속해서 마음이 타오르는 것을 나타냅니다. 마음의 변화가 아니라 밖으로 오는 것으로부터 말미암아 초월적인 기쁨과 황홀감을 느끼는 것을 의미하는데 주님의 말씀은 등불이심으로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면 어두운 마음이 밝아지고 차가운 마음이 뜨겁게 됩니다. 아멘. 이것은 제가 살면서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33절입니다. 33절에는 일어나 즉시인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마음이 뜨거워진 그들은 이미 날이 어두워졌음에도 불구하고 즉시 일어나 11km 되는 예루살렘으로 되돌아갔습니다. 참된 회개와 성령의 은혜를 체험한 자는 즉시 돌이켜 행동으로 옮기게 됩니다. 예수님의 존재에 대해 의심할 때 그들의 발걸음은 무겁고 더디었지만 예수님을 만났을 때는 가볍고 빨랐습니다. 누가복음 24장 34절입니다. 예루살렘에서는 11 제자들과 그들과 함께 있던 사람들이 있었고 그들에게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러자 두 사람도 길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말씀을 들을 때 마음이 뜨거웠던 사실, 떡을 떼며 확인한 바를 자세히 이야기하였습니다. 누가는 다른 복음서는 달리 부활한 예수님에 대한 체험을 단계적으로 세밀하게 이야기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시몬에게 나타나셨다는데 베드로가 무덤을 찾아갔다는 기록은 있지만 부활의 주님을 만났다는 것과 본절과 고린도전서 15장 5절밖에는 없습니다. 6절과 49절에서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은 마태복음 28장에 설명드렸습니다. 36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들을 가운데 서셨다가 나오는데 부활하신 예수님이 세 번째로 나타나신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의 부활은 확실하게 입증되었죠. 그는 히브리인의 일상적인 인사인 너희에게 평안을 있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늘 듣는 인사말이었지만 불안과 공포를 떨고 있던 제자들에게는 이 한마디가 큰 위로와 평안을 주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셨을 때 천사들이 땅 위의 평안을 노래하듯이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는 곳에는 언제나 하늘의 평안이 있었습니다. 이때에 방문은 굳게 닫혀져 있었겠지만 시공을 초월하신 부활의 예수님께서는 장소의 구애를 받지 않으셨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37절입니다. 너무나 놀랍고 무서워하였다는데 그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말을 듣고 기뻐했으나 그 주님을 직접 만났을 때는 놀라고 무서워하였으며 유령을 보는 줄로 생각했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유령은 D 사본에도 나오고 있으며 그 외에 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육체가 없는 유령과 같은 존재로 오해했던 것인데, 그렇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은 영이나 유령이 아닌 손과 발을 가지신 심지어 옆구리에 창자국도 있는 인간의 모습이었다고 합니다. 38절을 보면 왜 너희 마음에 의심이 생기느냐라고 질문하신 게 있습니다. 책망하는 의도의 말씀이었다고 하는데요. 주님께서 그들을 책망하신 것은 그들과 함께 계실 때 부활에 대해 여러 번 말씀하셨고 부활하신 후에는 여러 사람을 통해 부활의 사실을 알렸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믿지 않고 오히려 두려워하며 의심하였기 때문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39절입니다. 39절에는 내 손과 발을 보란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의심하고 유령으로 오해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손과 발을 내보이시면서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힌 바로 그 예수이고 유령이 아니라 참 몸으로 몸을 지닌 완전한 사람임을 입증하려고 하셨습니다. 나를 만지고 또 보란데 손으로 직접 만져보고 또 눈을 떠서 나를 쳐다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즉 감각적으로 시각적으로 자신의 부활을 검증해보라는 뜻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분명히 육체적으로 부활하셨으며 그 몸은 시공을 초월하는 변화된 몸이었습니다. 장차 부활하게 될 모든 성도들도 이와 같이 변화된 몸을 갖게 될 것입니다. 나는 가지고 있단데 부활하신 예수님은 단순히 영이나 유령이 아닌 살과 뼈를 가지신 완전한 육신을 입고 계심을 다시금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절입니다. 40절에는 손과 발을 보여주셨다가 나오죠. 예수님께서는 실제로 자신의 손과 발을 보여주심으로써 그의 부활을 더욱 확실하게 검증케 하셨습니다. 요한은 제자들이 의심한 내용을 생략하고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심으로써 확정시킨 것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1절입니다. 너무나 기쁘고 놀라웠기 때문에가 나오죠. 부활하신 예수님을 본 제자들은 너무나 기쁘고 놀라웠지만 믿음으로 이어지지 못하고 오히려 이상한 생각에 차 있었습니다. 인간에게는 너무 좋으면 마치 꿈을 꾸는 것 같이 믿지 못하는 독특한 심리적 경향이 있다고 하죠. 하물며 전혀 듣거나 경험해보지 못한 부활의 사실을 대하게 될 때 그들이 믿지 못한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일 수가 있습니다. 42절입니다. 42절에는 구운 생선 한 토막이 나옵니다. 물고기 때문에 갈릴리에서 일어났던 일이라고 추측하지만 당시 예루살렘에는 소금에 절인 물고기들도 있었다고 하는데요. 어떤 사본들에는 꿀을 묻힌 빵도 함께 드렸다고 되어 있습니다. 떡과 생선은 당시 일반적인 식사였으므로 큰 문제가 없었다고 합니다.